서큐버스 같다고? 내가? 지갑 서큐버스 폼 미쳤다. <laughs> 지큐버스라고? <laughs> 섹시초 말고? 아니 서큐버스 뜻이 섹시한 거잖아. 그냥 꼬맹이 같아서 용돈 주는 게 아닐까요? 아니야. 섹시함을 조금이라도 느끼니까 주는 거지. 그 섹시함을 무의식적으로 조금 느끼는 거지. 섹시 호소인이라고? 섹시가 어딨냐고? 아니 그니까 섹시 대놓고 섹시하다 이런 거보다는 약간 은근히 섹시하다, 은색 이런 거 아닐까요? 은색 좀 야하다고? 그니까 지큐버스는 지갑을 빤다. 근데 빨리는 이유가 너네가 나한테 욕구를 느끼기 때문에. <laughs> 네하, 반갑습니다. 여자 꼬맹이 악마? 에? 소악마 버튜버입니다. 여자 꼬맹이 악마 아니야. 서큐버스 같다고? 내가? <laughs> 진짜? 뭘 내야 또. 서큐버스는 남자의 정기를 빨아가는 거잖아. 저는 빨 줄 몰라요. 아니 서큐버스가 뜻이 이상한 거잖아. 서큐버스는 중세 유럽의 전설과 민속에서 인간 남자들의 꿈속에 나타나 그들을 유혹하기 위해 인간 여자로 둔갑하고 성교 행위를 하는 악마를 일컫는다. 지갑 서큐버스 폼 미쳤다. <laughs> 그러나 지갑하고 그거 하는 거냐? 어이가 없네. 매력가 가끔 꿈에 나오긴 하지. 아 그러니까 요즘 나 꿈에 나오는 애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꿈에 나타나서 내가 그걸 빨아가는 게 아니라 지갑을 빨아가는 게 아닐까. 지큐버스라고? <laughs> 미친 지갑 서큐버스 줄어서 지큐버스라 했어. 개웃기네. 섹시초 말고? 아니 서큐버스 뜻이 섹시한 거잖아. 근데 어떻게 섹시 말고 서큐버스가 됨? 지큐버스는 섹시가 아니다 이거예요. <laughs> 지큐버스랑 섹시랑은 관련이 없긴 하지. 하지만 그래도 조금 섹시하니까 여러분들의 지갑을 뺏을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어?
조금 섹시함이 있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뭘 꼬리치러 외로야 씨. <laughs> 뭘 꼬리를 치러 와. 아닙니다. 제가 그렇게 할 일 없어가지고 에? 낮에 꼬리치러 오는 건 줄 아세요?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꼬맹이 같아서 용돈 주는 게 아닐까요? 그런가? <laughs> 아니야. 섹시함을 조금이라도 느끼니까 주는 거지. 그렇긴 해. 지갑이 좋아 죽으려 함. 그 섹시함을 무의식적으로 조금 느끼는 거지. 조금 느끼기 때문에 지갑을 빨리는 것이지. 우리의 정기를 받아서 에너지를 채우려고 왔다면서요. 정기가 아니라 그냥 인사하면서 놀라고 온 거지. 섹시 호소인이라고?
아니, 섹시 방송까지는 아니지만은 은근히 거시기하다 그런 말 있잖아. 야, 그런 쪽 아닐까 굳이 따지자면? 섹시가 어딨냐고? 아니, 그니까 섹시 대놓고 섹시하다 이런 거보다는 약간 은근히 섹시하다, 은색 이런 거 아닐까요? 허리에 돈을 받아서 에너지를 <laughs> 채우는 거구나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은색좌, 그래, 은색좌, 은색. 은색 좀 야하다고? 그니까 은색?
은색.
아니, 은색이 아니라 은근히 섹시라니까. 은색 호소인이라고? 은밀한, 어? 처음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거짓말을 남발하시네요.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 논리는 서큐버스는 꿈에서 남자의 정기를 빨아가는 악마이다. 근데 지큐버스는 지갑을 빤다. 근데 빨리는 이유가 너네가 나한테 욕구를 느끼기 때문에 <laughs> 도네를 하는 것이다. 이게 저의 논리입니다. 우리 아버지도 <laughs> 나한테 욕구를 느껴서 돈을 쓰나요?
아, 그러니까 욕구가 안 느껴지면 돈에 하지 말라는 의미인가요?
이래 미친. 에?
잘 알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욕구를 느끼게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지. 에? 한 시간 채웠다고 말 안 하고 방종하냐고? 방종 안 해. 나 게임 한 판 하고 방종할 거야. 어, 잡혔다. 정글 미포 올려놓으니까 진짜 개같네. 정글 미포 <laughs> 올려놓은 거 진짜, 가끔 픽창에서 소름 돋는 픽 올려놓은 애들이 있어요. 깜짝깜짝 놀라긴 해. 이기자. 오, 씨, 깜짝아! Nice! Nice! Nice, nice! 페이커랑 게임하네. <laughs> 우리 사일러스 페이커라니까? 나이스! 갱 성공! 야, 이거 안 와? 이거 안 와요? 제발! 아! <laughs> 아니, 좀 오지! 아, 이거 하나밖에 못 먹었네? 잡아줘야지! 페이커! 페이커 선수! <laughs> 잡아야지, 잡아야지! 페이커 2대1 해야지, 2대1 해야겠지? 그렇지! 바로!
제압되었습니다.
다 잡아! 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2대1! 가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주나! 보여주나?
더블 킬.
나이스! <laughs> 이거지! 이게 미드지. 어? 이게 페이커? Real. T1 페이커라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앙, 개꿀띠.
제압되었습니다.
딸깍. Top들의 전쟁! 오, 볼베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캬, 이게 top이지. 분위기 좋은데? 도와줘야 된다, 무조건.
성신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죽어! 말뚝딜!
더블 킬.
뭐야. 왜 내가 죽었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 되나, 이거? 아, 아깝다. 30년쯤 늙은 페이커 같은데요, CS가? <laughs> 야, 아니, 말을 왜 그렇게 해요? 왜 그래? 사이러스 열심히 하시잖아. 가자! 뽀. 아이고! 강타를 였다고 써봤는데?
당했습니다.
이거 이거라도 먹자.
더블 킬.
오! 잡았다! 좋아, 4개 먹었어, 4개.
처치했습니다.
해낼 수 있어, 곰돌이! 아이고, 곰돌이! 폭풍이다! 뽕. 뽕. <laughs> 개꿀. 물어보자. 물어봐봐. 오, 씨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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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무 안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어떻게 좀 해봐.
더블 킬.
아, 야미. <laughs> 어씨, 맛있네. 싸워야겠다, 이거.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! 죽어! 뽕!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뽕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! 뻥! 어, 뭐야! <laughs> 야, 뭐야. 다 터졌어, 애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펜타 안 줘?
제압되었습니다.
Pentakill 안 주나요, 이거? 아, pentakill 줘요!
어?
아, 펜타 각인데, 이거 안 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와!
학살 중입니다.
GG. 어, 뭐야, 나 터졌어, 왜. 나 이제한테 터졌어.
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오, 이겼네요.
승리!
아, 맛나게 밥 먹으러 갈 수 있겠다. 일단 방종하도록 할게. 빠빠이.